네, 소명 절차에 성실하게 임했습니다. 당의 많은 혼란이 종식되기를 저는 기대하겠습니다.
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는 상기인에 대하여 당원권 정지 육 개월을 의결하였습니다.
선거의 당선자를 발표해 드리겠습니다. 국민의힘 당대표로 이준석 후보.
우리 사랑하지 말아요. 아직은 잘 모르잖아요. 사실 조금은 두려운 거야. 그대 미안해요. 우리 약속하지 말아요. 내일은 또 모르잖아요. 하지만 이 말만은 진심이야. 그대 좋아해요.
나를 보며 웃지 말아요. 정들면 슬퍼져요. 예쁜 그 미소가 눈물이 될까봐.
아니, 비공개 회의를 이렇게 일방적으로 없애시면 어쩝니까?
사랑이란 두 글자 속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요. 채우지 못할 욕심이니까.
고맙습니다. 집에 가서 열어보십시오.
너는 설렘을 안고 반은 고민을 안고 그댄 서러울 이로 남아지는 시행착오. 난 하루하루가 불안해. 네 그 순수함이 부담돼. 하지만 오늘 밤만큼은 I want you to stay. 내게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. 나도 그댈 잃고 싶진 않아. 깊어지기 전에 상처 입기 전에 날 믿지 말아요.
넌 항상 그래. 이기적인 새끼.
우리 사랑하지 말아요.
아직은 잘 모르잖아요.
yeah.
사실 조금은 두려운 거야. 그대 미안해요.
내가 미안해요.
우리 약속하지 말아요.
약속하지 말아요.
또 모르잖아요.
모르잖아요.
하지만 많은 진심이야. 그대 좋아해요.
나와주십시오. 나와주십시오. 나와주세요.